곧바로 두 번째 발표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퀄컴 코리아에서 재직 중이신 박세건 상무님께서 퀄컴의 지식재산 비즈니스 모델에 관한 주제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박세건 상무님에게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 퀄컴에서 근무하고 있는 박세건 미국 변호사입니다. 오늘 제가 발표할 발표의 제목은 가치 창출과 오픈 라이센스라는 토픽을 갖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발표하기에 앞서서 제 약력을 간단하게 소개하고 싶은데요. 저는 1999년도에 미국에서 변호사가 되었고 IP를 전문으로 하는 로펌에 들어가서 특허 변호사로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그 후 저는 통신 장비를 만드는 시스코 시스템즈라는 회사에서 근무를 했고요. 그 다음에 한국에서 휴대폰 제조를 하고 있는, 지금까지 하고 있죠. 펜텍이라는 회사에서 특허 소송과 licensing 업무를 맡아서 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8년 전에 퀄컴에 입사를 해서 지금 지난 8년 동안 지재권 관련 업무와 반독점법 관련 업무를 주로 맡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에 대한 간단한 소개를 드릴 텐데요. 저희 회사는 크게 두 가지 사업 부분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한 사업 부분은 Qualcomm Technology Licensing이라고 불리는 사업 부분이고요. 쉽게 우리가 QTL이라고 부릅니다. 이 사업 부분에서는 저희가 만들어낸 기술을 licensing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 부분에서 창출되는 매출은 전 회사의 매출의 한 30% 정도 되고요. 이익의 한 70% 정도 됩니다. 또 한 가지 사업 부분은 Qualcomm Technologies Inc.라는 사업 부분인데요. 이 사업 부분에서는 휴대폰에 들어가는 여러 가지 부품들, 통신 칩을 포함한 여러 가지 부품들을 만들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 부분에서의 매출은 전 매출의 한 70% 되고요. 이익은 전 이익의 한 30% 정도 됩니다. 그리고 저희는 상당히 큰 corporate R&D 그룹을 유지하고 있고요. 저희 회사의 지표를 보면은 2014년 현재 시가총액이 1131억 달러이고요. 2004년도 매출이 264.9억 달러, 2014년 당기수익이 79.7억 달러로 기록하고 있습니다.
퀄컴의 역사를 잠시 살펴보겠는데요. 저희가 보통 퀄컴이 창립된 1985년도에서부터 한국에서 CDMA가 전국적으로 상용화된 1996년도를 초창기로 보고 있습니다. 퀄컴과 한국과의 관계는 후에 슬라이드에 좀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퀄컴은 1985년도에 MIT 교수 출신이던 통신 엔지니어링의 석학들에 의해서 창립이 되었습니다. 저희가 퀄컴 비즈니스 모델을 얘기할 때 항상 이 선순환의 구조를 얘기를 하는데 이것을 풀어서 말씀드리면은 일단 퀄컴이 혁신적인 솔루션을 만들어내면은 1990년대 초쯤에 저희가 CDMA 기술을 만들어냈고요. 그것이 무선 생태계에 들어가서 adopt가 돼서 더욱더 발전된 기기와 서비스로 소비자들한테 팔리게 되고요. 거기서 수익이 창출이 되면은 그 수익 창출을 다시 받아서 더 많은 투자를 해서 더 좋은 기술을 만들어내는 이런 선순환 구조를 저희가 퀄컴의 비즈니스 모델의 근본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한국에서의 퀄컴은 한국과 퀄컴은 떼놓을래야 떼놓을 수 없는 관계였죠. 지금도 그렇고요. 아까 오전에 그 ETRI의 김응남 원장님께서 축사를 하셨지만은 퀄컴한테 가장 큰 브레이크 중에 하나는 1991년도에 ETRI와 공동 개발 협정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1993년도에 ETRI가 지정한 4개의 제조업체들과 라이센스 계약을 체결하게 됩니다. 그 4개의 업체는 삼성전자, 그때 그 당시 금성전자, 지금은 LG전자가 됐죠. 그다음에 현대전자, 나중에 팬택 앤 큐리텍이 된 현대전자와 지금은 없지만은 맥슨전자라는 회사가 한국에서 처음으로 퀄컴이랑 라이센스 계약을 한 제조업체들입니다. 아시다시피 1996년도에 CDMA가 한국에서 전국적으로 상용화가 됐고 그 후 한 10년 동안은 퀄컴도 그렇고 한국의 휴대폰 업체들도 그렇고 상당히 눈부신 발전을 했습니다. 예를 들면은 2006년도에 HSDPA라는 새로운 서비스가 세계 처음으로 한국에서 실현이 됐고요. 2011년도에는 LTE가 세계 최초로 한국에서 실현이 됐고 2013년도에는 아시다시피 저희가 지금 쓰고 있는 LTE-A가 세계 최초로 한국에서 실현이 되었습니다.
퀄컴의 라이센스 전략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기 전에 퀄컴의 R&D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려야 할 것 같은데요. 퀄컴은 많은 액수를 R&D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누적된 R&D 투자 액수를 보면은 288.6억 달러를 저희가 R&D에 투자를 하였고요. 매출 대비 20%를 상회하는 액수를 저희가 R&D에 지속적으로 투자를 해오고 있습니다. 이것은 다른 회사들과 비교해봐도 상당히 높은 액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R&D를 통해서 개발된 신기술은 특허화가 되고요. 보시다시피 저희 특허 포트폴리오는 창립 시서부터 지금까지 지속적인 성장을 해서 지금은 전체 특허가 한 5만 개 정도 출원을 하고 있고 그것이 매년 늘어나는 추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특허화된 이 기술들은 monetize가 되고 있고요. 그것은 라이센스라는 폼에 의해서 monetize가 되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저희한테 라이센스를 받는 업체들이 지속적으로 기술별로 늘어난 것을 표를 보고 알 수 있습니다. 업체들이 저희한테 라이센스를 받는 이유는 당연히 저희 기술이 어떠한 value를 부여하기 때문에 라이센스를 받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무엇을 라이센스 하는가? 이거는 좀 복잡한 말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간단하게 줄이면은 저희는 포트폴리오 라이센스를 합니다. 저희 포트폴리오 전체를 라이센스해서 wireless 시스템을 enable 시킬 수 있는 그런 라이센스를 부여합니다. 저희 라이센스의 상대는 휴대폰을 만드는 회사들이 주 라이센스 상대입니다. 그럼 왜 라이센스를 하느냐? 지금 저희 프레젠테이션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퀄컴의 라이센스 전략을 살펴보기 전에 퀄컴이 왜 이러한 라이센스 형태를 adopt를 했는지 그 역사적인 배경을 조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퀄컴이 그 CDMA 기술을 개발을 해서 이 업계 industry에 들어왔을 때에는 기존에 있는 TDMA를 이용한 GSM이란 방식이 기존에 존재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GSM이란 방식은 한 다섯, 여섯 개의 업체들이, 미국 업체들과 유럽 업체들이 그 기술을 갖고 있었고 그들 사이에서는 상호 라이센스를 통해서, cross license를 통해서 기술을 라이센스한 상태지만은 그것을 제3자한테 오픈하지는 않은 상태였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저희가 가진 신기술이 그때 당시에 GSM 기술보다 데이터 전송률도 빠르고 통화 음질도 훨씬 좋은 기술이었는데 이런 기술을 마켓에서 빨리 adopt를 하기 위해서는 저희는 open license 방식을 채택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Open license라는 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원하는 사람 누구도 저희한테 라이센스를 요구를 하면 저는 라이센스를 한다라는 거죠. 물론 대가를 받고 라이센스를 하는 것입니다. 이런 open license 방식이 퀄컴한테는 상당히 좋게 작용을 했고요. 퀄컴의 지금 성공의 가장 핵심적인 그런 전략적인 결정이 아니었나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를 빌어서 요즘 논란이 되고 있는 FRAND 확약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길게는 말씀을 안 드리겠습니다. 이 FRAND 확약이라는 건 저희 라이센스 이 strategy는 대체적으로 FRAND 확약의 원칙을 따르고 있습니다. FRAND 확약이라는 건 뭐냐 하면은 표준화 기구에서 표준화 활동을 하는 멤버들한테 요구하는 여기서 창출되는 기술은 fair, reasonable and non-discriminatory한 term으로 라이센스 하라라는 그런 확약입니다. 예를 들어 ETSI의 IPR 정책을 보면은 표준을 따르는 장비를 제조하는 자 누구에게라도 FRAND 조건에 따라 라이센스를 제한할 의무가 있다. 이것은 상호 호혜적인 의무이다. 또 이 FRAND 확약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상당히 vague합니다. 그래서 이 디테일한 terms and condition이 부재한 상태에서 확약을 하는 거죠. 이 FRAND 확약이 vague한 이유는 이 쌍방의 협상을 통해서 디테일한 terms and conditions를 conclude 하라는 그런 그 의도에서 일부러 intentionally 그렇게 디자인한 것이 이 ETSI를 포함한 여러 표준화 기구의 policy였습니다. 지금까지 FRAND 확약, FRAND 기반 licensing은 잘 작동을 해왔죠. 여기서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 FRAND 확약이 아닌 것은 무엇이냐 하면은 FRAND 확약은 법규 또는 경제이론, 공공정책을 수립하자 하는 것은 아니고 또 더더욱 표준 특허가, 표준 필수 특허가 다른 특허에 비해 그 가치가 낮다라는 의미도 아닙니다. 이것은 ETSI의 유럽의 그 표준화 기구인 ETSI의 IPR 정책을 다시 한번 보면은 더 알 수 있는데요. 두 가지 근본적인 목적이 있습니다. 자신의 기술을 표준에 기여한 자의 공정한 보상이 있어야 된다라는 기준이고요. 목적이고요. 표준을 이용하고자 하는 자에 대한 필수 특허에 대한 접근이 보장되어야 된다는 목적이 또 하나 있습니다. 또한 FRAND 확약이라는 것은 자발적으로 이루어지는 거고 의무사항은 아닙니다. 이거는 어느 표준화 기구를 봐도 맞습니다. 근데 근래 들어 이 소위 말하는 필수 표준 특허의 가치를 절하하려는 시도가 빈번히 있습니다. 저희가 지난 몇 년 동안 지켜봤던 스마트폰에 관련된 여러 가지 특허 소송들을 봐도 그렇고요. 지금 여러 규제 당국에서 중점적으로 보고 있는 그런 이슈들이 이 소위 말하는 표준 특허와 FRAND 확약에 관한 해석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단순하게 간단하게 생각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조금 간추려서 생각을 해본다면은 표준화에 기여하지 않은 업체들 입장에서는 이 표준화에 기여한 업체들이 만들어낸 기술을 쓰고 있고 거기에 대한 대가를 지불을 하는데 그 대가는 결국은 cost가 되겠죠. 그 cost를 조금이라도 줄이려고 하는 것이 그런 업체들의 의도일 거고 그런 업체들이 규모가 커지면서 여러 표준화 단체에 로비를 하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저는 이런 움직임들이 조금 우려스럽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 통신표준 특허를 만들어내는 작업이 그렇게 수월한 작업이 아니고 많은 R&D가 필요하고 많은 risk taking이 필요한 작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이 사정을 저희 한국의 대한민국의 실정에 비추어 봤을 때 아시다시피 60년대, 70년대를 거쳐서 90년대를 거쳐서 지금 21세기를 바라보고 있는 대한민국 실정에서는 새로운 성장 엔진을 지식 기반 경제에 두고 있는 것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만일 이 특허가 제대로 보호가 되지 않았으면 퀄컴이라는 회사가 지금 이렇게 successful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지금 이 지식 기반 경제에 필요한, 한국에서 필요한 이 업체들은 아까 히든 챔피언도 말씀을 하셨고 벤처 회사들도 말씀하셨는데 작지만 강한 회사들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작지만 강한 회사들이 지속적인 발전을 하기 위해서는 합리적인 특허 보호 시스템이 전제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직 계신지 모르겠는데 그 최동규 특허청장님께서도 축사를 하셨지만은 전 특허청장이었던 김명민 특허청장님께서 좋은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저는 제 프레젠테이션을 미국 16대 대통령이었던 에이브라함 링컨이 했던 특허 시스템에 대해서 했던 quotation을 마지막으로 제 발표를 마칠까 합니다. 에이브라함 링컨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Patent system fuels the fire of genius. 그때 해석을 하자면은 특허 시스템은 혁신의 불꽃에 연료를 제공한다라는 이 지식재산 기반의 경제가 활성화가 되려면 적당한 유인책이 있어야 될 것이고 그 유인책은 합리적인 특허 보호 시스템에 전제되어야 한다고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감사합니다.